이제 저 위쪽에 저 미조로 넘어가는 길 있잖아요. 그 정자 있는데 저는 거기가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상주가 한눈에 다 보이는, 어찌 보면 사진 찍기도 좋고, 네, 거기에 이제 조용하게 그냥 차 한잔 마시면서 있기에는 정말 좋거든요. 저 끝에 방파제 끝에 보면은 이제 낙지나 이제 뭐 이제 돈불락이라고 거기도 괜찮고, 비 많이 오면 그 상주비치 저 건물 있잖아요. 그 앞에 이제 물이 내려오는데 물이 많아지거든요. 애들 거기 가서도 잘 놀아요. 그러니까 물이 내려오는 데가 저 남주농산 저쪽 앞쪽 개울이랑 이쪽 두 군데가 있거든요. 이쪽에서 내려오는 물들이 조금 깨끗한 편이라서 이쪽에서 애들이 많이 놀거든요. 비 많이 오고 나면. 예. 바닷가 쪽은 많이 다니시는데 요 뒤쪽 운동장 쪽으로도 괜찮아요. 조용하게 걷기에는.